어, 지금 백신 맞으러 가려고 집에서 나왔고요. 저희는 다행히 동네에 예약이 돼 가지고 멀리 안 가도 돼 가지고요. 어 9시 30분 예약인데 집에서 9시에 나왔습니다. 아 9시 15분쯤 도착할 것 같아요. good morning. for second of i r s t n y j u t o e last. thank you. Yes, sir. That's good. So you're gonna head over to that white building, sir, and then walk over to that, sir, into the parking lot, and then over to that white building. The white building. Okay. Yes, Thank you. Yes, yes. Okay. Read the questions, and if you answer yes to any question, let me know, okay? Okay. I'm alright. Yes. Yes to the last one, right? Yes. Oh, that's fine. That's the only yes, right? That's the only yes, supposed <laughs> to be. <laughs> Yes, that you're good. How about you, sir? Start here. Okay. She's good, right? Yep. Okay. Which side do you want? Left or right? I'm a right uh, user. So you want me to go you on the left? left? Yes, please. Okay. So I take this sweater yes, off? Yes, please. Okay. Where are you guys from? I live in Long Island. Oh, okay. Okay. Mm -hmm. I have. okay. Uh, yes, to number 12. Are you okay?

<laughs> <laughs> Take, uh, okay, mm -hmm. you're good now. All right, done? Yep, wow, so quick! Yeah. Right. Thank you. This is you your time for you your card. second appointment. Second so, appointment. so scheduled 21 days from now. Right. So, if you look on the back, it's for April 22nd. It's gonna oh. be the same time, same place. Okay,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Yeah, yeah, yeah. Okay, this is your time. I h a v 15 minutes a f 백신을 다 맞았는데요. 맞고 나서 15분 동안 이상 증세가 있는지 없는지 집에 가지 말고 여기 맞았어요 되게 빠르게 독감주사 맞는 거랑 똑같아요 그냥 어 제가 지금 백신 맞고 집에 온지 3시간 30분이 지났고요 저는 아직까지는 아무런 증상이 없고 어, 평상시하고 그냥 같은 컨디션입니다 음, 제가 원래 매일매일 운동을 하는데요 오늘 운동을 그냥 안 할까 하다가 지금 그냥 몸 상태가 예전하고 똑같으니까 제가 그냥 가볍게 원래 하던 것보다 살짝 약하게 운동을 해주려고 쉐이드미 위에서 걷고 있습니다. 지금 백신 맞은 지 9시간 지났습니다. 9시간하고 한 15분 지난 것 같은데요. 6시 35분이에요. 별다른 증상은 없고요. 어, 약간 여기 왼팔 여기 약간 뻐근한 정도? 근데 그렇게 심한 뻐근함은 아니에요. 그리고 오한이나 발열 같은 거는 없어요. 제가 그래서 한번 열을 재볼게요. 제가 아침에 열 재고 갔을 때 98.3도였거든요. 지금 다시 재보겠습니다. 98.1도. 어, 열도 안 나고 피곤함도 없고, 그냥 다 일상생활하고 똑같아요. 저, 저는 다행히 아직 증상이 안 나타나고 있고요. 남편도 주사 맞은 곳에 통증, 약간의 통증 빼고는 어, 이상 증상이 없습니다. 백신 맞은 지 12시간이 지났습니다. 현재 시간 9시 24분이고요. 12시간 지났습니다. 9시간 지나고 나서부터 조금씩 파, 팔이 뻐근한 게 느껴졌는데요. 지금 팔을 이렇게 들어 볼게요. 제가 왼쪽 팔에 주사를 맞았는데, 이렇게 올리면 아파요. 아파서. 음, 독감 주사 맞았을 때팔 뻐근하잖아요. 그 정도의 뻐근함이에요. 그 정도. 제가 열을 재보겠습니다. 97.4 97.4 고요 어, 보시다시피 발열 증상은 없고 오한 증상도 없고 컨디션은 음, 백신 맞기 전이랑 지금이랑 똑같습니다 저는 오늘 파이자 1차 백신을 맞은 일반인이고요 1차 백신을 맞고 난 12시간이 지난 지금 아직 아무런 이상 증상을 어, 보이지 않고 있고 저의 그냥 경험담을 여러분하고 쉐어하고 싶어 가지고 나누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는 거니까 여러분이 제 영상 보시고 음, 다 같이 저처럼 증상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무증상이면 정말 좋겠지만 또제 친구들 맞은 사람 중에서 첫 번째 백신 맞고 난 후에 오한이나 발열 증상이 있어서 타이레놀을 먹고 잤다는 친구도 꽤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상황에 대해서 준비를 하시고 어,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백신을 맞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녁이 좀 내가 강한 사람이다. 체력이 좋고 건강한 사람이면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강하지만 약간 피곤했을 때 맞으면 약간 우한 증상도 오고 이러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음, 저는 그래서 백신 맞기 전에 7 시간씩 며칠 동안 잠을 푹 잤고요. 숙면을 취해줬고요. 비타민C를 계속 먹었어요. 비타민C를 계속 섭취해줬고, 피곤할 때 맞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어주고 백신을 맞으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내일 아침에까지 한번 자고 일어난 뒤에 제가 몸 상태가 또 어떻게 변하는지 내일 아침까지 경과를 지켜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팁은요. 제가 오늘 이렇게 아침에 입고 백신을 맞으러 갔는데요. 어, 지금 겨울이라서 막긴팔 입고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팔 걷어 올리기가 힘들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반팔을 안에, 저 안에 반팔이거든요. 이거 하얀색이. 반팔을 입고 가서 위에 겉옷 하나만 벗고 맞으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옷을 다 벗지 않으셔도 되니까. 네, 지금 24시간이 지났고요. 백신 맞은 지 24시간이 지났고, 저잠푹잘 자고 일어났어요. 다행히 저는 이렇게 무난하게 백신 맞고, 별 증상 없이 무난하게 지나갔지만, 분명히 다른 분들 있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백신 맞기 전에, 어 최고의 컨디션으로 가서, 백신 맞고, 난 후에 푹 쉬어주시고요. 음, 혹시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서 집에 어, 열 해열제라든지 의사 선생님한테 어, 물어보고 뭘 복용해도 되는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저는 2차 백신, 3주 뒤에 4월 22일에 2차 백신을 맞고 다시 좋은 영상을 갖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